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재생 구간을 나눠 놨습니다. 관심 있는 차종 있으시면 해당 구간으로 가셔서 할인율 확인한 후에 가장 마지막 재생 구간으로 가시면 돼요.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는 할인과 같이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최대 십일 점 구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 현금으로 사시든 금융을 이용해서 사시든 할인율 똑같습니다. 일 시리즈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엠 일삼오 아이만 할인율이 유난히 높고, 나머지 모델들도 어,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모델 있으시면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 이 시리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시리즈도 모델에 따라서 뭐 최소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이 한 개 모델만 현금 금융 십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아요. 지난달과는 할인율 거의 비슷합니다. 이 시리즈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역시나 엠 이삼오 아이 모델들이 할인율이 십사 퍼센트대로 가장 높습니다. 나머지 모델들도 한번 참고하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많이 보실 텐데 삼 시리즈 디젤 먼저 모아봤습니다. 디젤 첫 번째 페이지인데요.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일단 현금 금융 할인율은 퍼센테이지는 동일하고요. 최소 십일 점 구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와서 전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현금과 금융 할인율은 동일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할인율은 최소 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약하시거나 배정받을 예정이신 모델들이 있다면 한 번씩 확인하세요. 삼 시리즈 디젤 세 번째 모델입니다. 역시나 앞 페이지와 똑같이 현금 금융 할인율 수치는 똑같고 최소 십일 점 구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지난달과 할인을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하거나 소폭 줄어든 모델들이 약간 있습니다. 다음 삼 시리즈 가솔린입니다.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세 개의 모델 할인율 가장 좋습니다. 최소 십삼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보실 수가 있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어떤 걸 이용하셔도 이 할인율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개차해서 진행을 하시면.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팔 퍼센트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인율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정말 많이 차이 나봐야 십만 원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가장 하단에 있는 삼이공 아이 럭셔리 피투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할인율은 최소 십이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거의 동일해요. 지난달과 비교해서도 동일한 수치입니다. 삼 시리즈 가솔린 세 번째 페이지 엠 삼사공 아이 모델 보면 엠 삼사공 아이는 원래부터 할인이 많이 없었고요. 할인율은 최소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최대 오 점 칠 퍼센트까지 모델별로 각각 다르니까 확인 한번 하시기 바래요. 삼 시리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삼이공이 보겠습니다. 출시하자마자 할인율이 높아서 많은 인기가 좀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난달과 비교해서는 할인율 거의 똑같은 수준이고 가장 하단의 세 번째까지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할인율은 십이 점 칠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삼이공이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모델별로 최소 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현금으로 하시든 금융으로 하시든 똑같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음 삼 시리즈 투어링 디젤 모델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모델별로 최소 십이 점 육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수입차 할인 순위에도 올라가 있던 모델이니만큼 할인이 큽니다. 지난달과 비교해 봤을 때 할인율은 거의 변동이 없어요. 삼 시리즈 투어링 디젤 두 번째 페이지, 가장 하단에 있는 두 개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삼 시리즈 투어링 가솔린으로 넘어와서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이 한 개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들은 거의 십이 점 칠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 최대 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역시나 할인율이 적진 않아요. 최소 십이 점 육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시리즈 투어링 가솔린 세 번째 페이지 엠 삼사공 아이 모델들인데요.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이 한 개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최소 오 점 이에서 최대 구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화면상에 구 점 팔 퍼센트로 표기되어 있는 두 개 모델 지난달에는 지금보다 낮았었는데 한 이 퍼센트에서 최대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간 수치입니다. 다음 사 시리즈로 넘어와서 디젤 그랑 쿠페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중간에 사이공디 그랑 쿠페 M 스포츠 패키지 피 원 이 모델이 오 점 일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사 점 이에서 최대 사 점 팔까지 다양하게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확인 한번 하시고요. 다음 가솔린 컨버터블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중간에 두 번째, 네 번째 영 점 오 퍼센트로 표기된 두 개 모델만 할인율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 나머지 모델들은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사 시리즈 가솔린 컨버터블 두 번째 페이지인데요. 앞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최소 이 점 오에서 최대 이 점 육까지 거의 동일한 할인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달과 비교해도 변동 없이 똑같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사 시리즈 가솔린 쿠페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가장 하단에 있는 사이공아이 쿠페 M 스포츠 패키지 피 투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들은 오 점 육에서 오 점 구 퍼센트까지 할인율이 다양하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와서도 빨간 박스 안에 있는 두 개 모델이 육 점 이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 나머지 모델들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사 시리즈 가솔린 그란 쿠페인데요. 상위에서 네 번째까지 모델들이 그나마 할인율이 높은 편입니다. 사 퍼센트 이상의 할인율 보여주고 있고 나머지 하위 네 개 모델은 삼 점 육에서 삼 점 구 퍼센트까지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달과 비교해서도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사 시리즈 고성능 모델인 엠 사사공 아이 보겠습니다. 중간에 이 영 점 육 퍼센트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최대 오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엠 사사공 아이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중간에 빨간색으로 표기된 세 개 모델 오 점 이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좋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영 점 육에서 최대로 받아봐야 삼 점 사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수입차 세단 항상 상위에 있는 오 시리즈 오이공 아이 먼저 보겠습니다. 빨간 박스 안에 있는 세 개 모델 각각 구 점 구, 구 점 오 퍼센트로 현재 표 안에 있는 모델들 중에는 할인율 가장 높습니다. 지난달과 비교해서는 할인율 똑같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거의 변동이 없어요. 오삼공 아이로 넘어오면 네 개 모델을 제외하고는 전부 빨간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빨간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모델들은 십 퍼센트 이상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십일 점 사 퍼센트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삼공 아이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표시된 두 개 모델만 십 퍼센트 할인이고 나머지 모델들은 뭐 최소 칠 점 일에서 최대 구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네요.
다음 오삼공 아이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에는 십 퍼센트 넘는 할인은 없고 경우에 따라서 최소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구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확인 한번 하시고요. 다음 오삼공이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표시된 네 개 모델이 할인율 그나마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뭐 십 점 팔, 구 점 육 퍼센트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하고 할인율은 거의 똑같고요. 작년 초반에는 뭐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을 했었는데 좀 줄었죠, 많이. 오삼공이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역시나 표시된 두 개 모델만 십 점 일 퍼센트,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구 점 삼에서 구 점 팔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겠네요. 오이삼 디 첫 번째 모델입니다. 모델이 워낙 많은데 최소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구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확인 한번 하시고요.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서 빨간 박스 안에 있는 모델만 구 점 팔 퍼센트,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칠 점 구에서 최대 팔 점 구 퍼센트까지 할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시리즈 엠 오오공 아이 보면 가장 하단에 있는 모델만 구 점 팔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구 퍼센트에서 최대 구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육 지티 디젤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지난달과 할인 변동폭은 거의 없고요. 최소 칠 점 구에서 최대 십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 지티 디젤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표시된 네 개 모델만 할인율이 그나마 높은 편이고 나머지 모델들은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육 지티 가솔린 첫 번째 페이지 가운데 표시된 세 개 모델만 팔 점 일에서 팔 점 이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삼 점 칠에서 최대 육 점 구 퍼센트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지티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로 오면 가장 상단에 있는 모델만 팔 점 사 퍼센트 팔백만 원 할인으로 할인율 가장 높고 나머지 모델들도 확인 한번 하세요. 가솔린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표시된 두 개 모델 칠 점 삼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확인 한번 하세요. 가솔린 네 번째 페이지 육사공 아이로 넘어오면 중간에 칠 퍼센트로 표시된 이 모델만 할인율 가장 높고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삼 점 삼에서 최대 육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칠 시리즈로 넘어오겠습니다. 칠 시리즈는 지금 할인율이 거의 다 세다고 보시면 돼요. 최소 십오 점 삼에서 최대 십칠 점 칠 퍼센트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디젤 두 번째 페이지에서도 최소 십오 점 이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다음 가솔린으로 넘어오면 할인율 거의 똑같죠. 디젤이랑 최소 십오 점 삼에서 최대 십칠 점 칠 퍼센트까지 보실 수가 있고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보시게 되면 이것도 할인율이 굉장히 높아요. 중간에 표시된 십칠 점 일 퍼센트가 할인율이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금액으로 하면 적지 않은 할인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엠 칠육공 아이 마지막 남은 뭐 십이 기통이라고 하죠. 두 개 모델 어떤 모델 선택하셔도 십오 점 육 퍼센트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팔 시리즈로 넘어와서 엠 팔오공 아이는 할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엠더블유 세단 고성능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엠 쓰리부터 엠 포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할인율 가장 좋은 건 엠 포 두 개 모델 십 점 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서도 역시나 엠포가 할인율 가장 높은데요. 십 점 칠에서 십 점 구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받으실 수가 있겠네요. 세단 고성능 세 번째 페이지 보시면 엠팔 십삼 점 삼 퍼센트로 두 개 모델이 할인율 가장 좋습니다. 거의 소나타 한 대 빼주는 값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음 지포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두 개 모델이 사 점 삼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일 점 오에서 최대 사 점 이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와서 할인율이 거의 비슷합니다. 최소 이 점 육에서 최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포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앞 페이지보다는 할인율이 높아요. 근데 최소 일 점 사에서 최대로 받아봐야 오 점 오 퍼센트, 여기에 뭐 trade-in하고 재구매까지 하시면 조금 더 받으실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세단은 끝났고 BMW 에스유브이로 바로 가겠습니다. BMW x1 표시된 두 개 모델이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한번 참고하세요. BMW 엑스투 가솔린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모델이 십삼 점 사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아요. 엑스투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 역시나 가장 상단에 있는 엠 삼십오 아이 피투 모델이 할인율 가장 높습니다. 십칠 점 팔 퍼센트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한번 확인하세요. 엑스쓰리 디젤 보겠습니다. 할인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엑스쓰리도 가솔린 모델들도 뭐 거의 할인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엑스쓰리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 엠 사십아이만 그나마 최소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고요. 다음 엑스쓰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보면 표시된 두 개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들 최소 영 점 사 퍼센트에서 최대 오 점 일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엑스포 디젤로 넘어오면 엑스포 디젤도 가운데 일 점 팔 퍼센트로 표기된 모델을 제외하고는 할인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솔린으로 넘어와서 중간에 표시된 두 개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들은 거의 할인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 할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엠 사십아이 모델들이 그나마 할인율이 좋은 편인데 중간에 표시된 세 개 모델 오 점 오에서 최대 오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다음 엑스파이브 디젤로 넘어와서 엑스파이브 디젤도 최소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최대 육 점 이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많이 낮아졌고요. 지난달이 엑스파이브와 엑스식스를 뽑기에는 가장 적기가 아닌가 지금은 생각이 드네요. 자, 엑스파이브 디젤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중간에 표시된 모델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고요. 이거 굉장히 많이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 팔 점 삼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겠네요. 지난달하고 할인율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 엑스파이브 가솔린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할인율 거의 비슷해요. 최소 사 퍼센트에서 최대 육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고요. 지난달에는 가장 할인 좋은 게 칠 점 칠 퍼센트였는데 할인이 소폭 감소했어요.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와도 가장 상단에 있는 모델만 칠 점 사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좋고 지난달과 비교해서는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엑스파이브 가솔린 세 번째 페이지, 빨간색으로 표시된 세 개 모델이 그나마 할인율 가장 좋고요. 지난달하고 할인율은 거의 똑같아요. 이 페이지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넘어와서 가장 상단에 있는 사오이 X라인 피 제로 마이너스 쓰리가 육 점 칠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좋습니다. 지난달하고 할인율 거의 똑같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할인율이 같아요.
자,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두 번째 모델입니다. 상단에서 세 번째 모델까지 삼 점 팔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이 퍼센트대 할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엑스 식스 디젤로 넘어오겠습니다. 중간에 표시된 팔 점 일 퍼센트 모델만 구백만 원 할인으로 가장 높습니다. 지난달에는 가장 많이 해주는 모델이 팔 점 삼 퍼센트였는데 뭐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디젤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와서 표시된 두 개 모델만 팔 점 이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이 점 이에서 최대 팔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솔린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가장 하단에 있는 모델만 칠 점 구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한번 확인하세요. 엑스 식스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도 역시나 하단의 두 번째 모델까지 할인율 가장 높고 나머지 모델들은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육 점 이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자, 엑스 식스 가솔린 엠 오십 아이 차량들 보겠습니다. 할인율 거의 비슷해요. 최대 칠 점 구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달에도 거의 똑같았습니다. 금액으로 하면 천백오십만 원이 max인 것 같아요. 또 많이들 선호하시는 엑스 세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상단의 세 개 모델 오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오 점 삼에서 오 점 사 퍼센트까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해서는 거의 차이가 안 나요. 디젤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오면 중간에 표시된 두 개 모델이 오 점 이, 오 점 삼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좋고요. 가솔린으로 넘어와서 가장 하단에 있는 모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오 점 사 퍼센트에서 최대 오 점 육 퍼센트로 할인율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가솔린 두 번째 페이지 중간에 오 점 삼 퍼센트로 표시된 두 개 모델이 할인율 가장 좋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삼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입니다. 가솔린 세 번째 페이지 엠 오십 아이 모델 보시면 엑스 파이브나 엑스 식스 모델보다도 할인율이 적어요. 표시된 두 개 모델 삼 점 팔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최소 영 점 육에서 최대 삼 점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SUV 고성능 모델인데요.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엑스 쓰리 엠 표시된 두 개 모델이 십사 점 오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좋고요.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최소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육 점 삼 퍼센트까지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아이포는 거의 할인 생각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아이포 두 번째 페이지도 그나마 그냥 백만 원 일 점 이 퍼센트 할인입니다. 아이엑스 쓰리도 할인 거의 없어요. 아이엑스 모델도 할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판매 중인 BMW 세단과 SUV 할인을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할인은 재구매라든지 trade-in 할인은 제외된 수치입니다. BMW 차량 중 관심 있는 차종 견적을 알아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혹은 영상 자세히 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겟차에서 견적 알아보세요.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제시한 정식 딜러사의 영업사원과 여러분이 매칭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견적을 비교하시는 수고와 시간을 덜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실제로 차량 출고까지 하시면 칠만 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세트를 겟차에서 따로 지급하고 있으니까 꼭 받으세요. 그리고 겟차를 통해서 견적 신청했는데 제가 이야기한 할인과 딜러사의 할인이 어이가 없게 차이가 난다. 댓글로 겟차 닉네임과 상황 말씀 주세요. 겟차 측에 전달해서 최대한 맞춰볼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확실하게 해드린다고 말씀 못 드리지만 저도 겟차와 삼 년째 제휴를 맺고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전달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뿐만 아니라 아우디와 벤츠는 이미 영상에 올라가 있고 기타 브랜드 할인은 제 히스토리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습니다. 영상 자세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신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세차용품 많이 구매하실 텐데 원하시는 용품 디테일링 박스에 전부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목적에 맞게 구매하시면 좋죠. 항상 이렇게 매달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할인 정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독을 하셔서 구매 타이밍 잡으시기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